안녕하세요. 에우세비오입니다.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입체적인 글자 만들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297에 210 A4 사이즈로 A4 artwork를 하나 만들고 시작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2023처럼 입체 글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문자 도구를 선택해서 2023을 치고요. 문자에서 티몬소리 서체로 2023을 쳤습니다. Alt키를 누르고 클릭해서 2023을 하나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 복사한 이유는 2023을 아웃라인을 따서 위에다 올려놓고 하나씩 클리핑 마스크를 해서 밖에 있는 그림자는 안 보이게 하고 안에 있는 그림자만 보이게 하는 용도로 쓰기 위해서입니다. 2023을 아웃라인을 따줄 건데요. 지금 현재 글자의 속성을 가지고 있죠. 티몬소리 블랙 서체의 문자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글자 도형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아웃라인을 따야 됩니다. 마우스 우클릭해서 윤곽선 만들기 클릭하면 이제 글씨의 속성이 사라집니다. 2023에 칼라를 넣겠습니다. 오른쪽 패널에서 견본 패널, 저는 빨강색으로 이렇게 2023을 색을 채워 넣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플러스를 해서 확대를 한 다음에 동그라미를 그려 보겠습니다. 클릭 드래그, 조금 더 크게 그냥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도 하나를 선을 그어서 나누기를 해줄 겁니다. 컨트롤 마이너스로 축소를 하고요. 스페이스 키로 앞으로 가지고 놓습니다. 전부 선택을 해서 오른쪽에 있는 Pathfinder 클릭, 나누기, Pathfinder에서 나누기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우스 우클릭 그룹 풀기를 해줍니다. 자, 밖에 클릭. 자, 그러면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Pathfinder에서 나누기를 했기 때문에 따로따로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자, 컨트롤 Z로 해서 돌려놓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툴박스에서 도형 구성 도구를 선택을 합니다. 2를 선택을 합니다. 2를 선택을 하고 나서 왼쪽에 있는 툴박스에서 도형 구성 도구를 선택을 하고 클릭 드래그로 한 도형으로 만듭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컨트롤 플러스를 해서 여기에 있는 뾰족한 부분은 현재 도형 구성 도구를 선택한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르면 마이너스로 됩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선택을 하고, 자, 저는 클릭 드래그로 컨트롤 키를 잡으면 선택 도구로 바뀝니다. 도형 구성 도구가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잡으면 선택 도구로 바뀝니다. 그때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또 클릭 드래그, 또 클릭 밑으로 드래그, 여기 부분은 빼야 되니까 Alt 키를 잡고 클릭, 클릭, 클릭 빼주죠. 클릭, 자, 클릭 다 뺐습니다. 자, 여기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컨트롤 키를 잡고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로 합치고 클릭 드래그로 합쳤습니다. 자, Alt 키를 잡고 위에 있는 부분 빼고 빼고 줄게요. 자, 그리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컨트롤 키를 잡고 클릭 드래그 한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도형 구성 도구 선택되어져 있는지 확인하고요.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자, 그리고 Alt 키를 잡고 파란 부분은 클릭해서 빼고요. 클릭. 자, 빠졌죠? 클릭, 클릭. 자, 안 보일 때까지 클릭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된 겁니다. 제가 나눠진 부분 칼라를 다른 거를 쓰겠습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자, 선택을 할 때는 컨트롤 키 잡은다 그랬죠? 자, 컨트롤 키를 잡고 클릭 드래그. 자, 여기까지 선택을 하고요. 왼쪽에 있는 견본 색상에서 저는 색을, 자, 이걸로 전부 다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여기에 있는 칼라도 다른 걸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 칼라로 써볼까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나눠져 있는 거, 이 면에도 자, 클릭을 해서 자, 이런 칼라를 써보겠습니다. 칼라 쓰는 거는 이제 자유니까요. 저는 칼라를 다른 거를 줘보겠습니다. 자, 칼라를 저는 이렇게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부 선택한 다음에 메뉴 효과에서 스타일과 그림자 만들기를 선택을 합니다. 그림자 만들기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그림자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이 상태에서 저는 가운데에서부터 이렇게 퍼지는 그런 효과를 주기 위해서 X축하고 Y축에 각각 0을 넣겠습니다. 0, 탭키 누르고 0 이렇게요. 자, 그리고 좀 넓게 퍼지기 위해서 크림 효과에서 저는 3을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진해지죠. 이 상태에서 불투명도를 저는 좀 진하게 100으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그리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자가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여기에서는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그림자가 어색하죠. 그래서 순서를 바꿔야 됩니다. 자, 밖에 한번 클릭을 하고 여기에 있는 2를 선택을 합니다. 이 부분을, 이 도형을 맨 위로 보냅니다. 자, 선택을 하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키 위에 있는 대괄호 클릭. 자, 그러면 그림자가 반대로 이렇게 바뀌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릭, 컨트롤 시프트 맨 앞으로 클릭. 여기도 시프트 잡고 클릭. 자, 두 개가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맨 앞으로 가져오기 단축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지금 현재 자, 클릭, 시프트 잡고 클릭, 컨트롤 시프트 엔터키 위에 대괄호 클릭. 자, 그러면 자, 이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2023을 각각 그룹을 잡아줍니다. 클릭 드래그를 해서 컨트롤 G, 클릭 드래그, 컨트롤 G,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컨트롤 G, 클릭 드래그해서 그룹으로 이렇게 컨트롤 G에서 단축키 그룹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밑에 복사해 놓은 2023을 컨트롤 시프트 O 아니면 마우스 우클릭해서 윤곽선 만들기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우클릭 다시 그룹을 풀어줍니다. 자, 그리고 밖에 클릭해서 해제를 하고요. 자, 이 2023을 위로 올려놓고 이 도형을 맨 앞으로 가지고 오려 합니다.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 올려서 이렇게 가지고 오게 합니다. 자, 두 개를 잡고 이 밑에 있는 이 부분을 한번 클릭을 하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정렬을 시키겠다는 의미입니다. 위에 보면 정렬이 있는데요. 우선 이 세 개를 쓰겠습니다. 가로 가운데 정렬 클릭. 자, 이걸 기준으로요. 그 다음에 세로 가운데 정렬 클릭. 그러면 이렇게 2가 이렇게 겹쳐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하면 클리핑 마스크가 있습니다. 이때 클리핑 마스크를 클릭하면은 밖에 있는 그림자는 클리핑 마스크 때문에 보이지 않고 안쪽에 있는 그림자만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0을 해보겠습니다. 클릭 드래그해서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자, 기준 도형을 잡습니다. 클릭 잡았죠? 위에 가로 가운데 정렬, 세로 가운데 정렬 클릭.
그리고 나서 마우스 우클릭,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 자, 마지막 3자요. 클릭 드래그 해서 중심 도형을 클릭해서 중심으로 쓸 도형을 선택을 하고요. 가로 가운데 정렬, 세로 가운데 정렬 클릭, 마우스 우클릭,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 그러면 밖에 있는 그림자는 보이지 않고 안에 있는 그림자만 클리핑 마스크 영향 때문에 보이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일러스트에서 입체적인 글씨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